SBS 모든 언론들은 방문 위에회의통제를 받아야 된다. 공개식 구성들 고만세자 이것은 우리가 헌법을 기준하여 선언한 것이기 때문에 다음 주 월요일부터 from next week. 종편 TV All 10만 명, 10만 명씩 다. 정식적으로 법을 로기면 안됩니다. 집회 신고 허가를 내고 그들이 변화될 때까지 종컴TV 모든 곳마다 10만명씩 투입을 하여 그들이 이밤 대한민국의 정신을 이것을 버릴 때까지 계속 여러분이 투념해 주시기를 동의하시는 두 손을 놓으면서 <목소리> KBS 10만 명 가게 됩니다. 가서 방송 이따이로 하면 당신을 대체시켜 거야. KBS에서 10만 명 가고 m b c 에 10만 명 가고.